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하. 오늘은 용식이한테 파스타를 만들어 줄 거예요. 강아지한테 파스타 하면 신기하게 웬 말이냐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강아지들한테 파스타를 만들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우리 용식이에게 맛있는 파스타를 선물할 예정입니다. 신나겠죠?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짠! 오늘의 재료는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파스타의 주 메인이 되는 푸실리. 푸실리 같은 경우는 구성 성분을 보게 되면 구성 성분의 나트륨이 1%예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댕댕이한테 소량만 급여를 해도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돼지고기 목살입니다. 너무 면만 들어가면 심심할 것 같아서 우리 사실 베이컨 파스타도 많이 먹잖아요. 베이컨은 지방하고 염분이 많으니까 저는 이렇게 목살로 지방도 좀 적고 염분이 없는 고기를 선택해 봤어요. 마지막 재료, 크레이프를 만들고 남은 소화가 잘 되는 락토프리 우유. 자, 일반 우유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유당이 없는 락토프리 우유를 이용해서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제일 처음에 파스타의 기본은 면을 삶아줘야 되는 거겠죠? 푸실리를 제가 7분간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 급여해보는 거니까 푸실리를 많이는 안 주고요. 한 15개만 줘볼까? 많은가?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5개만 일단 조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습관적으로 파스타에 소금 넣는 분들 계신데 강아지가 먹을 거니까 소금을 넣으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면을 삶아주면서 동시에 돼지고기 목살도 볶아주도록 할게요. 보자, 최대한 살코기가 많은 부위로. 자, 파스타 면이 완전히 다 익으려면 9분이 걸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7분만 삶고 소스하고 함께해서 2분 정도를 갖다가 함께 졸여내요. 용식이는 고기를 좋아하니까 고기를 조금 넉넉하게. 너무 맛있겠는데 용식아? 용식이도 드디어 양식 먹는 거야? 용식이 처음으로 양식 먹습니다. 아, 나도 파스타 되게 좋아하는데. 목살은 한번 굽고 나서 기름은 없애줄 거예요. 목살도 잘 구워지고 있어요. 목살은 이마트에서 냉동 목살 구매했습니다. 노브랜드인가? 1kg에 8,800원짜리 구매했어요. 어제 저녁에 두루치기 해먹고 용식이 거는 따로 다 남겨놨죠. 자, 어느 정도 구워졌으면 목살에 기름기를 키친타올로 좀 닦아내줄게요.
아, 용식아 맛있겠다. 자, 고기가 다 볶아졌으니까 여기다가 락토프리 우리 우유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우유를 넣고 조금 졸여줍니다. 보자, 면이 부드러운가? 지금 한 6분 정도 지났거든요. 혹시나 우유로 파스타를 만드실 분들이 계신다면 이 농도가 되직하지가 않아서 농도 잡아주려면 슬라이스 치즈를 한 장만 넣어줘도 어느 정도 걸쭉하게 농도가 잡히고, 난 엄청 되직하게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 장까지도 가능하답니다. 7분 정도 삶았는데 잘 익었나 제가 한번 맛만 볼게요. 자, 푸실리면을 건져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푸실리 건졌어요. 자, 같이 졸여내도록 할게요. 너무 졸였나? 접시에 담아볼게요. 자, 용식이만의 전용 락토프리 크림 파스타 완성! 지금 뜨거우니까 조금만 식혀서 용식이 주도록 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한번 맛을 볼게요. 미안해 용식아. 맛있는데? 맛있는데 이거? 강아지들 좋아하겠다. 맛있어. 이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거 되게 좋다. 맛있네요. 부드럽고 고소하고. 아, 지금 만드는 건 제 점심 식사예요. 용식이는 파스타를 먹고 저는 연어초밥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이미 초대리로 밥은 다 만들어 놨고요. 여기다가 와사비 좀 올리고 연어를 썰어 올려서 저는 오늘 초밥으로 점심을 때울 겁니다. 맛있겠죠? 어제 이마트 갔는데 연어를 되게 싸게 팔더라고요. 19,800원? 연어에다가 밑간을 살짝 하고 재워놨어요. 설탕하고 소금을 조금 해서. 힝, 망했다. 다시. 전 두꺼운 걸 좋아하니까 두껍게. 연어 와사비를 밥에 조금씩. 100%는 아니고 40%짜리 와사비래요. 이마트 간 김에 그냥 있어서 같이 샀어요. 용식이 너만 맛있는 거 먹을 순 없잖아. 아빠도 맛있는 거 먹어야지. 전 두껍게 먹는 걸 좋아하니까.
자, 조금 밋밋하니까 양파채를 좀 썰어서 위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양파채를 바로 올리게 되면 너무 매워요. 그렇기 때문에 채를 썬 다음에 흐르는 물에 씻어서 매운맛을 살짝 제거해 줄 거예요. 양파 슬라이스는 되게 얇아야 맛있겠죠? 되게 얇게. 연어초밥 위에 양파 슬라이스를 조금씩 올려줄게요. 아빠의 연어초밥도 완성. 오늘 점심 정말 행복하겠다. 초밥 만들었으니까 먹어봐야죠. 초밥은 손으로 먹어야 제맛이죠. 먹을 줄 아는 사람, 배운 사람. 이 생선 부분이 아래로 가게 먹어야 되게 맛있대요. 찍어서 잘 먹겠습니다. 아, 파는 거만큼 맛있어. 자, 용식아 크림 파스타 먹을 시간이에요. 푸실리 잘 먹네. 맛있나 보다. 되게 맛있나 봐요. 잘 먹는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